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요나의 재교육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말썽꾸러기 선지자였어요. 처음에는 그 니느웨로 가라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라고 명령했는데도 그걸 거부하고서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고 바다에 떨어져 가지고 고개 뱃속에 들어가서 징계를 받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다시 니느웨 와가지고 이제 사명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사명을 다 하고 나니까 또 이 요나가 또 말썽이에요. 아직도 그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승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고집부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 주님한테 박넝쿨 논쟁을 벌이면서 여기서 재교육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특이한 것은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는 그 사명을 피해서 도망가는 그 요나에게 하나님이 그냥 대양을 흔들어서 풍랑으로 막 그를 꾸짖어가지고 바다에 던져져 가지고 물고기 뱃속에 넣어서 다시 니느웨로 향하게끔 아주 이렇게 비장하고 엄중한 징계를 내렸어요. 그랬는데 이 사명을 다 감당한 후에는 이 요나의 그 분노라고 할까, 짜증을 아주 부드럽게 그냥 박넝쿨 그거 하나로 깨우치면서 온유하게 그렇게 부드러운 징계를 통해서 그를 재교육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왜 요나는 박넝쿨을 통한 재교육을 받아야 하느냐, 이것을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요나의 재교육은 지나친 선민주의의 그 마음 때문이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요나는 자기 민족만이 선민이다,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리고 다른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고 망해야 되는 그런 악한 존재다. 이렇게 사고방식이 박혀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그 니느웨에다 선포해놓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합니다. 막 회개를 하고 그렇게 돌이켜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왔는데, 이 요나는 그걸 싫어하는 거예요. 아, 이것들이 왜 망하지 않고 회개해서 다시 돌아오느냐. 그걸 미워하는 거예요. 참 이상한 일이죠. 자기가 선포해놓고 그거 말대로 다 따라서 멸망 안 하고 이렇게 회복됐는데 그걸 미워하고 싫어하는 거예요. 아주 징그럽게 싫어하는 거예요. 예. 그만큼 요나의 마음속에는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이 이렇게 단호히 이렇게 잡혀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시는 것입니다. 자기만 아는 그러한 선민의식, 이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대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그 요나에게 뭐라고 하냐면은 그 이방인뿐만 아니라 그 이방인에 있는 그 가축조차도 언급을 하셔요. 그런 것까지 다 언급을 하시면서 내가 마땅히 사랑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밝혀주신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택하긴 했지만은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사랑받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근데 이 요나는 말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왜곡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만, 자기 민족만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크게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선민의식이 그 인간의 생명의 존중함까지도 깨닫지 못하게 된 그러한 색안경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요, 그 바리새인들이 그러한 색안경을 가졌어요. 그 율법주의 같은 그 선민주의를 가지고 그래서 자기들만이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옳은 민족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또 그러한 자기들이 생각한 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일치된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착하고 옳은 일, 참 사랑의 그러한 일들을 행할 때마다 그런 것을 비판하고 또 반대하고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선민의식, 잘못된 율법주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오셔서 죄인들을 불러가지고 구원시키고 병자들을 고쳐주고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사랑의 행동 아닙니까? 그걸 심히 못마땅히 여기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 집에 갔을 때도 그 세리 삭개오가 죄인 아닙니까? 그러나 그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 집에 갔는데 뭐라고 그래요? 그냥 수군거리잖아요. 예수님이 저 죄인의 집에 들어왔다. 한 영혼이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은혜를 그러한 선민주의로 무시를 해버리는 거예요. 탕자가 회개하고 집에 왔을 때도 그러잖아요. 큰아들은. 그 자기 동생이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쁨의 잔치에 외면하는 거예요. 반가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견이 참 무섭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요, 지금 제가 볼 때 이게 좌우로 이렇게 좀 서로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서로 대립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대방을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자기만이 절대 옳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자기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 다른 사람들을 절대 인정을 안 해요. 현대판 선민주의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우리나라 이게 지금 내가 요새 뭐 시끄럽잖아요. 방송에. 문창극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말에 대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걸 볼 때 뭐 그거 그렇게 물론 그러한 구절구절 하나하나 따진다면은 잘못한 거죠. 분명히. 그런데 그분이 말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인의 태도에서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신앙인의 태도에서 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방인들은 그 말 구절이 잘못된 거죠. 참 이러한 게 참 복잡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자꾸 이렇게 해서 서로 갈라지고 있어요. 국론이 서로 의견이 달라지고 있어요. 지금 나이 먹은 보수 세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보수 세대와 이 젊은 세대 여기에서 이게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서로 간에 편협주의 그러한 선민적인 완고한 이러한 거에 대해서 단호히 반대하셔요. 서로 사랑으로 서로 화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서로 사랑으로.
옛날에는 우리가 예수 믿으면 다 같이 용광로에 녹여서 하나가 되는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아요. 셀레드. 그냥 하나가 됐지만 각자 고유의 특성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됐지만 용광로처럼 융합되는 건 아니에요. 서로 간에 개성이 있어요. 사람마다 성격이 있고 그걸 존중해주면서 예수 안에서 하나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그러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지금 요나가 이러한 점에서 자기 고집, 옹고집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재교육을 시킨 거예요. 옳지 않다고. 우리도 저도 많이 반성을 해봅니다. 저도 굉장히 저를 따져보니까 보수주의자예요. 근데 나와 반대되는 사람을 자꾸 색안경으로 보고 비판을 좀 했는데, 이번 사건 통해서 참 이 보수주의도 잘못된 점 많이 있구나. 이러한 것을 좀 우리들이 좀 더 깊이 생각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요나는 그 자기의 그 편견, 자기의 그러한 것에 너무 얽매여서 하나님이 재교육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요나의 재교육은 요나가 너무나 작은 것에 대해서 안주했어요. 여기 보니까 뜨거운 태양에 그 가려주는 박넝쿨 하나에 자기가 안주했어요. 그 박넝쿨 하나를 아주 소중히 여겼어요. 그래서 그렇게 편안하게 그 속에 안주하면서 그 이기적인 생각 속에서 살았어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재교육을 시킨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요나가 이 작은 이 박넝쿨, 요 조그만 행복에 대해서 안주하면서 남이 죽거나 말거나, 지금 니느웨 사람들이 죽거나 말거나 나만 평안하면 된다. 이렇게 극도적인 이기심을 보였어요. 그 니느웨 성이 망하거나 말거나 내가 지금 아끼는 박넝쿨만 못하다는 거예요. 극단적인 이기주의죠. 이것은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도요, 자기의 그 하루 있다가 없어진 그 박넝쿨은 굉장히 귀중히 여겨요. 그러나 남의 커다란 아픔이나 고통은 아주 무관심하고 오직 자기만의 평안한 이기주의, 안일주의에 이렇게 휩싸이는 모습을 우리 자신도 많이 할 때가 있다 이것입니다. 옛날에 얼마 전에 그 사이코패스라는 말이 유행한 적이 있었죠. 남의 괴로움에 대해서 일체 뭐 상관 않고 자기만 아는 사람을 그런 말 하죠. 지금 그 유병언이라는 그 세모그룹 회장도 말이죠.
그 수백 명이 자기 때문에 죽었는데도 자기는 도망다니고 있어요. 도망가고 있잖아요. 지금 감쪽같이 어디에 숨어 있는데 그걸 못 찾고 있어요. 5억 원이 걸어져 있으니까 그거 잠깐 <laughs> 욕심 날 만큼 되잖아요. 아이, 자기 때문에 그 꽃다운 애들이 이렇게 죽었고 그랬으면은 당당히 나와서 그 죄값을 받아야죠. 근데 도망을 가고 있어요. 지금 그 박넝쿨 하나 때문에 다른 사람 생명까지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그러한 태도. 이게 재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 어떤 사람은 이 길에 있는 그 맨홀 뚜껑을 다 걷어가지고 <laughs> 엿장수에 팔아가지고 몇만 원 받아가지고, 근데 그거 때문에 피해 나는 건 수천만 원이 넘단 말이에요. 그런 것이에요. 뭐 원자력 발전소 그거 한번 잘못되면 얼마나 피해가 됩니까? 근데 그 부품 얼마치를 그걸 가짜를 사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예, 이러한 것이 재교육 가름인 것입니다. 바로 이 요나가 이와 같이 그 박넝쿨 하나에 집착하고 니느웨의 그 모든 사람들의 불행이나 그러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상관도 안 하고 그 박넝쿨 하나를 더 귀중히 여기는 그러한 태도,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재교육을 시켰던 거예요. 지금 그 요나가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 박넝쿨을 말이죠, 벌레가 쪼아먹게 해요. 그래서 그걸 시들게 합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막 그냥 승질을 막 내는 거예요. 맹렬하게. 응? 아주 난 죽고 싶다는 거예요. 박넝쿨 하나 때문에. 그거 왜 그랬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나야, 너는 이 박넝쿨 네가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았는데 하루 있다가 없어질 이 박넝쿨을 아끼는 네가 이 큰 성읍에 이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응? 아무 무관심하고 그러느냐. 너는 이 박넝쿨을 아끼는 것처럼 나는 이 큰 성읍을 어찌 안 아낄 수 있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 박넝쿨 하나에 목숨을 거는 그 요나의 그 이기적인 모습에 대해서 재교육을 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현대 사회는 극단적인 자기 이기주의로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요, 이게 그 사람에게 행복하게 했느냐? 아닌 거예요. 절대로 그것은 오히려 극단적인 자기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슬럼프에 빠지고 침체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요나가 지금 행복한 게 아닌 거예요. 굉장히 슬럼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 같지 않고 오늘날에는 아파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웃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가 행복하냐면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나만을 위하는 이기적인 그러한 생활 태도를 버려야 돼요. 그리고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그 슬럼프에서 벗어나고 활기가 찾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미국의 유명한 배우 커크 더글라스라는 분이 있어요. 나이 잡수신 분들은 좀 알겠는데 아주 유명한 미국의 배우죠. 근데 그분이 뇌졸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쓰러져 가지고 병원에 있다가 이제 집에서 투병 생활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그가 크게 좌절을 했어요. 그 영화 배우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사람인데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니까 좌절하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자살을 결심하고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그걸 실패했어요. 그렇게 막 아주 슬럼프가 빠지고 시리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하루는 말이죠. 강아지가 자꾸 자기 침대에 이렇게 막 와서 이렇게 막 그냥 하더라는 거예요. 계속 그냥. 근데 가만히 보니까 좀 자기 좀 이렇게 좀 안아달라 그런 표시더래요. 그래서 그 더글라스 사람, 아이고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프더라도 내가 좀 저 강아지 좀 안아주자. 그래가지고서 그걸 안아줬다고 그래요. 자기 몸이 좀 불편했지만 이렇게 어떻게든 그 강아지가 그렇게 하니까 그걸 이렇게 안아줬는데 그때 깨달음 오더라는 거예요. 뭐냐면은 그 사람 깨달아지는 것이 모든 생명에는 도움이 필요하다. 이게 깨달아지더래요. 그래가지고서 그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결심을 했대요. 아, 내가 지금 이럴 게 아니다. 내가 몸은 이렇지만 앞으로 남을 돕고 섬기며 살겠다. 이렇게 자기가 결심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그 후에 너를 섬기기 위해서 억지로 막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생활하는데 병이 나신 거예요.
아멘.
병이 치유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치유가 되냐면 다시 영화에 출연할 만큼 그렇게 치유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가 투병 생활에서 얻은 지혜를 병과 싸워 이기려면이라는 이렇게 글을 썼는데요. 거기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병과 싸워 이기려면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 내가 이거보다 더 나쁜 상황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라. 그래야 지금도 안 좋지만 더 나빠질 수도 있다. 그걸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병과 싸우는데 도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을 해줘야. 두 번째로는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유머 감각을 잃지 말아라. 유머 감각. 그다음 네 번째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데요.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좌절을 이겨내라.
지금 그 강아지에서 얻은 교훈인 거예요. 강아지를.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좌절을 이겨내요. 그 환자에게 가장 좋은 치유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자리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 어떤 잘 나가던 부인이 있는데 갑자기 암 선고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암병동에 갔는데 거기 가니까 더 놀라운 것은 자기보다 심한 사람들이 아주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병원 있고 그들을 돕다가 자기 병이 호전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병도 나섰더라는 거예요. 그래 거기서 그분이 삶의 의미를 새로 깨달았대요. 그래가지고 그 후로 자주 암병동에 가서 그 암 환자들 도우면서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계속 봉사활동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살면 침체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살면은 슬럼프에 빠지고 침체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나를 바라보지 말고. 나가 형편없어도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분만을 집중하면서 바라보면서 그분이 명령하는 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주려는 그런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침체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내가 내 자신도 감당하기 어렵더라도 그거에 집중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러한 마음을 이웃을 도와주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침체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요나가 재교육받은 것은 고난당하던 때를 쉽게 잊어버렸기 때문에 재교육 대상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죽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냥 아주 간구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그 은혜 다 잊어버리고 말이죠. 지금 죽고 싶다는 거예요. 옛 자아가 다시 복원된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그 옛 자아, 그 고집이 다시 발동된 거예요. 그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내가 아주 산에 뿌리까지 내려왔는데 좀 저를 구해주시면 내가 말씀대로 살겠다고 아주 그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해서 살려주니까 이제는 박넝쿨 하나 없었다고 그거 짜증내가지고 나 죽고 싶다 이렇게 배부른 소리 한다는 거예요. 왜냐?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 과거의 어려운 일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재교육 대상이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무슨 일이 있으면 그냥 냄비 끓듯이 푹 끓다가 조금 지나면은 언제 그러냐는 듯이 이렇게 다 잊어버리잖아요. 이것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
예. 조금 시간만 지나면 언제 그랬냐? 어? 그래가지고 또다시 그런 잘못을 또 반복하면서 후회하고. 예, 웃은 얘기인데 바다에 가면 망둥이 있잖아요. 망둥이 기억력이 0.4초라고 누가 얘기하더라고요. 좀 과장된 말이겠죠. 아, 실제로 망둥이 낚시하다 보면 망둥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걸려와서 그냥 낚시에 이게 콱 걸려가지고 그거 빼려면 막 다 찢어져가지고 피가 나고 막 그래서 아유 아프겠다고 살려주면 또 <laughs> 나와요. 또 물어가지고. 아유 자기가 그냥 입이 찢어지도록 그렇게 당했으면 좀 참 <laughs> 물지 말아야 하는데 그것도 잊어먹고 또 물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기억력이 0.4초다 뭐 얘기하는 것 같지 몰라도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입이 다 찢어졌어도 또 망둥이가 불듯이 또 그래요. 이 지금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그것을 기억했더라면 지금 이렇게 박농굴 하나 때문에 그냥 죽고 싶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 우리가 은혜는 쉽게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자꾸 되새겨야 돼요. 예. 우리나라 옛날에 어떻게 얼마나 어려웠어요. 굉장히 가난했고 전쟁도 났고 비참했잖아요. 근데 지금 그거 기억하고 그거 생각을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다 잊어버리고 지금 조금 잘 살게 됐다고 막 그냥 과거는 다 망각하고 막 교만하게 사는 거예요. 예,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 베델 광야에서 그 형을 피해 도망갈 때 그 돌베개 자면서 그냥 근데 하나님이 거기에 사닥다리를 보여주면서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하마 이렇게 은혜를 줘요. 아, 그래 거기서 야곱이 큰 은혜를 받았는데 살다 보니까 이걸 까맣게 잊어버려요. 그래서 자기가 그러한 신앙생활을 계속 했어야 되는데 그걸 까맣게 잊고 환난을 당했을 때에 그제서야 기억을 하면서 이제 다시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우리는 늘 그걸 회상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 어떤 목사님은 그 해마다 자기가 전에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았다고 그래요. 그때 그냥 성령 세례 받아서 기뻤던 것을 기억해가지고 해마다 그때 되면은 그 기도원 그 자리로 간대요. 거기서 기도하고 내려온다고 이렇게 하는 걸 봤어요.
선진국 사람들도요, 그 덴마크 젊은 청년들은 그런다고 그래요. 화려한 파티를 할 때는 반드시 옛날 자기 조상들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 먹던 호밀빵 한 조각하고 맹물을 이렇게 마시면서 그 먹고 나서야 파티에 간대요. 예. 여러분, 우리가 가난했을 때를 기억하면 현재 지금 부가 얼마나 더 감사한지 몰라요. 예, 저도 식사할 때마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전에는 정말 우리들이 부실하게 먹었잖아요. 근데 오늘날은 너무 이렇게 잘 차려진 음식을 볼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말을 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밥을 이렇게 싱수성찬하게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늘 그런 말을 해요. 또 여러분, 내가 몸이 병들어가지고 간절히 낫기를 원하면서 병원에 있었을 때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면은 현재의 건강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거예요.
아멘.
감사한 거예요. 전에 아팠던 거 그냥 이거 나섰으면 얼마나 좋았으랴 그렇게 하면서 간절히 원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 나섰으니까 그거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가 얼마나 건강에 감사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게 삶의 비결이에요.
아멘.
항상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자꾸 되새기면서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 현재를 풍족하게 너무 감사하고, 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지금 이 요나는 그 은혜를 그냥 쏟아버리고 불평으로 지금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만 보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재교육시킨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어려웠던 때, 내가 병들었었던 때, 내가 가난했을 때를 기억하고 지금 현재의 이 아름다운 이러한 기쁨을 더 여러분 감사하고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